네, 오늘 강연의 제목은 장기별 혈관의 아름다운 세계인데요. 우리의 생명과 건강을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혈관은 몸속의 모든 장기와 조직에 분포되어 있는데 각 장기별로 분포하는 혈관은 저마다 특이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 혈관 연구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혈관의 다양한 형태와 특성을 장기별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 제가 혈관 연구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 장기별로 분포하고 있는 혈관이 저마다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혈관을 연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혈관을 저희가 연구를 해야 될지. 어, 심혈관 질환은 심장과 혈관에 이상이 생겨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에 의하면 세계 사망 원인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니까 굉장히 심각한 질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국내 통계에 의하면 심혈관 질환이 암에 이어서 국내 사망 원인 이 위입니다. 아, 이처럼 심혈관 질환이, 어, 이렇게 심각한 질병인 만큼 혈관 연구가 우리의 건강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의학적으로는 이런 가치가 있는데 혈관 연구가 그렇다면 좀 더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혈관이 어떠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관은 가장 중요한 기능은 아무래도 혈액을 순환시키는 통로입니다. 아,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몸속 혈관 안으로 혈액이 끊임없이 이동 중입니다. 그렇게 혈관이 전신을 잘 순환하기 때문에 혈액을 통해서 물과 산소 그리고 중요한 영양소들이 각 조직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처럼 혈관이 우리의 생명과 건강 유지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혈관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혈관을 어떻게 연구하는 것인지 방법을 간단하게 예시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생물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적합한 모델 생물을 결정해야 됩니다. 이 유전자 조작 기법을 통해서 유전자의 기능을 연구하고 그 생물 모델에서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관찰하고 분석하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생물, 혈관 연구의 과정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생쥐를 유전자 조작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 조직을 이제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시각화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그 시각화시킨 조직을 잘 관찰을 하고요.
그러면 아까 제가 혈관에 중요한 유전자랑 심장에 중요한 유전자 없앴을 때 문제가 생기니까 그 두 유전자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유전자의 기능을 알아내는 과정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렇게 알게 된 지식을 이용해서 뭐 심장이나 혈관의 질환에 어떻게 적용을 시킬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것이 어, 모든 과학 연구자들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장기별 혈관의 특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주로 혈관을 나누는 데 있어서 동맥과 정맥 그리고 모세혈관으로 나눠져 있는데, 나누었습니다. 뭐 각각의 동맥과 정맥과 모세혈관은 혈관의 벽이나 굵기 이런 것들이 벽, 벽의 구조나 굵기가 조금씩 다른데요. 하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 새롭게 알려진 사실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 장기별로 분포하고 있는 혈관들이 다 같은 혈관이 아니고 저마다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저 미국의 사이언스라는 잡지에 최근에 실린 종설인데, 어, 예, 제목을 보시면 장기별 혈관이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질병의 발생에도 각각의 다른 영향을 미친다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이 사진이 이제 저희 인체의 다양한 장기에서 혈관을 염색한 사진들인데요. 그냥 눈으로 보시기에도 일단 구조적으로 장기마다 혈관의 모양이 조금씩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눈의, 눈의 혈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눈은 먼저 생쥐의 망막을 살펴보겠습니다. 망막 질환이 되게 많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망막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게 눈의 단면이고요. 망막을 연구하려면 먼저 생쥐에서 눈을 꺼내가지고 여기 망막이 뒷부분인데 망막을 이제 분리를 해냅니다. 분리를 하면 이렇게 작은 컵 모양의 망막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제 망막을 펼치기 위해서 네 군데에 칼집을 내고 이렇게 사방으로 펼치면 이런 구조의 망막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망막 혈관을 생후 이 주 동안 쭉 관찰을 해보면, 그래서 생후 일 일에는 별로 혈관이 없습니다. 근데 사 일, 육 일 지나면 점점 혈관이 자라나게 되고요. 이제 일주일이 넘어가면 이 끝까지 다 자란 혈관들이 이제 점차, 어, 성숙한 혈관을 이루게 되는 과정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과연 이 망막을 이용해서 우리가 안과 질환, 안과의 혈, 아, 눈에 생기는 혈관 질환을 어떻게 연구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는 안과 질환 중에 하나가 당뇨병성 망막병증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제 당뇨병은 혈관에 많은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눈에 있는 혈관도 당뇨병으로 인해서 이제 비정상적으로 변하게 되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정상에서 볼 수 있는 구조들이 많이 안 보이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혈관이 뭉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비정상적인 혈관 신생이라고 하고요. 이런 일이 이와 더불어서 망막에 부종이 생기고 출혈이 나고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그래서 시, 마지막에는 이제 실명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이처럼 심각한 질병인 당뇨병성 망막병증을 이제 생쥐를 이용해서 연구를 하려고 연구자들이 여러 고심을 많이 했, 고민을 많이 해서 이제 유전자 조작이나 여러 자극을 줌으로써 비슷한 어, 질병 모델을 구현해내게 되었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정상 망막은 혈액이 깨끗하게 하얗게 보이고 혈관도 굉장히 규칙적인 그물 형태를 이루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연구자들이 뭔가 자극을 주면 이렇게 망막에 사람의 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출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혈관 또한 굉장히 불규칙한 형태를 이루게 되는데요. 이제 이런 모델을 만든 다음에 이제, 이제 망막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심장의 혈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심장의 혈관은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특이하게 관상동맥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얘기하는데요. 어, 이 관상동맥은 관상동맥에 이렇게 뭐 기름이 껴서 혹은 이렇게 막히게 되면 심장의 근육이 혈관을 받지 못해 이렇게 까맣게 죽어버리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것을 심근경색이라고 일컫습니다. 이 심근경색도 굉장히 사람의 생명에 치명적인 질병이라서 이것을 치료하려는 노력들이 많이 있는데, 어, 이 혈, 이쪽 근육이 혈액을 못 받기 때문에 죽, 죽기 때문에 이제 영, 의사나 많은 연구자들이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주거나 원래 있던 혈관으로부터 혈관이 다시 생길 수 있게 할 수 없을까, 그 방법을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처음에, 처음에 관상동맥이 어떻게 생기는가를 알게 되면 나중에 망가진 혈관을 다시 재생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관상동맥의 발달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혈관은 간략하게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이제 림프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림프관도 혈관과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 전신, 전체적으로 분포를 하고 있는데, 어, 림프관의 역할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나요? 림프절, 림프절 들어보셨죠? 림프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시나요? 우리 몸속에서 뭐 세균이 외부에서 침입할 수도 있고 노폐물, 해로운 물질들이 만들어지는데, 이 림프절에서 림프구 들어보셨죠? 림프구가 그 나쁜 병균이나 해로운 물질들을 이렇게 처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어, 림프관은 이 림프절을 연결하는 관입니다. 그리고 이 림프관을 따라서 우리 몸을 지키는 역할을 하는 림프구들이 이동을 하, 림프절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림프관은 뭐 그냥 보기에는 혈관과 비슷해 보이는 점이 많습니다. 혈관을, 혈관은 혈액을 이동시키는 통로라고 한다면 림프관은 림프액을 이동시키는 통로죠. 근데 방금 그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림프관은 사이사이에 림프절을 가지고 있고요.
어, 중간에 판막이라는 게 있어서 림프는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수, 흐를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이 몸에, 온몸에 있는 림프관 중에서 제가 오늘 특별히 소개시켜 드릴 림프관은 이제 저희 소화기관에 있는 림프관인데요. 저희가 음식을 먹으면서 외부에 있는 물질들을 동시에 많이 섭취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화관에는 림프기관이 굉장히 잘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외부로부터 받아들인 물질을, 이렇게 나쁜 물질을 잘 찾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소화관에 있는 림프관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먼저 특히 이제 저희가 음식물을 먹으면 위와 소장을 통해서 음식물이 소화가 되게 되고, 소장으로 내려온 소화된 음식물들이 요 소장 내부에 있는 융모라고 하는 아주 작은 털과 같은 미세한 구조를, 구조로 흡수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융모에는 암죽관이라는 림프관이 존재하는데요. 이 림프관으로 흡수되는 영양소는 지방입니다. 다른 영양소들은 림프관이 아닌 혈관으로 흡수가 되고요. 지방만 특이하게 이 암죽관으로 흡수가 되는데요. 암죽관을 좀 더 보기 쉽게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게 소장에 있는, 생쥐의 소장에 있는 암죽관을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이 림프관이고요. 이 주변에 빨갛게 보이는 게 소장을 둘러싸고 있는 상피세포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림프를 연구하면서 좀 특이한 방식으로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요. 바로 지금까지는 저희가 다 이제 쥐에서 분리한 장기를 이렇게 처리를 해서 시각화를 시켰다면, 이 림프관을 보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생쥐에서 산채로 관찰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게 지금 쥐가 현미경 밑에 누워 있고요. 이렇게 소장을 살짝 꺼내서 현미경으로 관찰을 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이 되어서 개발이 <laughs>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요게 아까 보여드린 암죽관 하나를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것인데 보이시나요? 암죽관이 이렇게 수축을 하고 있죠. 어떻게 이렇게 암죽관이 수축을 할 수 있냐면, 이 암죽관 주변은 근육으로 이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근육인데요. 이 작은 근육들이 암죽관을 삥 둘러싸고 있고 근육은 수축을 하죠. 이게 수축을 하면 암죽관이 함께 수축을 해서 흡수된 지방을 림프관으로 이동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생쥐의 소장과 그 연결된 장간막의 림프관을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여기 하얀 거 보이시죠? 혈관 옆에 빨간 게 혈관이고 빨간 혈관 옆에 붙어 있는 것이 림프관인데요. 이 만약에 소장이, 소장에 지방이 흡수가 되면 요 림프관을 따라 지방이 이동하게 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 장간막 림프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빨갛게 보이는 게 혈관이고요. 이제 제가 초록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림프관입니다. 이제 두 개의 차이가 잘 보이시나요? 혈관과 림프관의 차이가.
이 혈관은 이렇게 쭉 곧게 보이는데 림프관, 제가 아까 특성 중에 하나가 판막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여기 이렇게 초록색으로 좀 짙은 색으로 보이는 것이 판막입니다. 림프관의 판막인데요. 소장은 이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소장에서 흡수된 지방이 한 방향으로 잘 이동해야 이게 간으로 이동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판막들이 림프관이 이쪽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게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림프관은, 림프액이 이동을 하다가 열리면 이동을 하고 닫히면 이제 이동을 못 하겠죠. 그렇게 밀리, 밀어 림프액을, 아니, 지방, 흡수된 지방을 한 방향으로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밸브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학생분들은 이제 제 강연을 듣고 이제 혈관 연, 혈관에 관심을 갖는다거나 생명 연구에 관심을 갖게 되기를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어르신님과 모든 <laughs> 이제 이 기사에서 보이는 것처럼 혈관이 건강해야 오래 산다고 하니까 참석하신 모든 분들 혈관 건강에 많이 신경을 쓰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